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자. 흰 공 3개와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전체 7개 들어있죠. 공을 한 개씩 두 번 꺼낼 때 다음 각 경우에 두 번 모두 흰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이거는 지금 조건부 확률과는 상관이 없고 종속 사건이랑 독립 사건에 대한 얘기인데 제가 종속에 대한 얘기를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종속은 중학교 때 많이 배웠으니까 그냥 독립이 뭔지만 가르쳐 드릴 겁니다. 오늘 그 독립이 뭔가에 대해서 만 아시면 오늘 수업 다 끝날 겁니다, 아마. 그죠? 근데 이제 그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번에 우리 아시안컵 하잖아요. 그죠? 아시안컵에서 우리가 이제 비겼어. 지금 누구랑 붙지? 이라크랑 붙나? 예? 이라크랑, 이란, 이라크는 완전히 그죠? 한일전보다 더 하겠죠. 그죠? 그죠? 그 기름 빼뜨려 먹고 그죠? 막 기대기 때리고 가고 이런 나라잖아. 폭탄 던지고 막 이런 나라잖아. 잘은 모르지만 그죠? 뭐 SI인가 IS인가 그죠? 이런 복잡한 일들도 있고 우리 잘 모르는데 정치적인 얘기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워낙 선생님이 그죠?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웃은 사람 다 일어나. <laughs> 웃은 사람 다 일어나. 와, 새끼들 자다 일어나서 웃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붙었을 때 내가 먼저 우리 편이 먼저 공을 차는 게 편해? 아니면 반대편에서 공을 먼저 차는 게 좋아? 페널티킥을 찰 때 누가 차는 게 먼저 좋지? 우리가 차는 게 좋아. 그지? 근데 제일 문제는 뭐고, 우리가 찼는데 못 넣으면 안 돼. 넣는다는 가정하에 우리가 차는 게 좋아. 왜냐 그러면 심리적으로 내가 차고 나면 그 다음 사람이 아, 나 못 넣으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지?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아. 맞지? 그렇지만 저는 한 곳만 보고 찹니다. 항상. 한 곳만. 어디 보고 차냐면 골키퍼의 대가리를 보고 차면 되죠. 그러면 눈 질끈 감고 피하게 돼 있어요. 아마추어들은. 맞죠? 아, 또 저 새끼 또 졸라 웃네 또 저거. 아, 저 웃음 포인트가 독특한 사람들 있단 말이야. 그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약간 심리적인 부분을 파고들어서 잘 봐. 꺼낸 공을 다시 넣는 경우를 우리는 복원이라 하죠. 복원. 알아요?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 경우를 비복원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전체 7개 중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다음 각 경우에 두 번 모두 흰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라 그랬잖아. 그러면은 처음에 복원이라는 얘기는 확률 P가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서? 어? 7분의 얼마가 돼? 어? 7분의 그냥 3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어? 두 번 모두 흰 공이 나올 확률. 각 경우에, 그지? 두 번 모두 흰 공이, 여기는 7분의 3으로 끝났지? 그럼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되나? 여기서는 두 번 모두 흰 공이 나와야 된다? 그 여기가 7분의 3을 한 번 더 해줘야 되나, 여기서는? 아이가? 맞나?
맞지? 두 번 다 나와야 되니까. 이거는 뭐지? 그지? 근데 이제 끄는 공을 다시 넣지 않는 경우 맞다. 않는 경우, 그지? 않는 경우. 이거는 뭔데? 어? 7분의 3 곱하기 얼마? 6분의 2 이렇게 되나? 근데 바꿔서 문제를 세 번째로 하면 세 번째. 세 번째 문제를 하나 넣어볼게. AB가 있어, AB. 어? AB가 있어. 어. AB가 있는데 A가 공을 꺼냈을 때 흰 공이 나올 확률과 AB가 순서대로 꺼내는 거라. AB가 순서대로. 그럼 A가 만약에 먼저 꺼냈다면 그 확률 얼만데? 어? 그 확률 얼마입니까? 아니, 이런 거야. 아, 여기 지금 그 전체 공이 7개 있단 말이야. 7개 중에서 AB가 순서대로 공을 꺼낼 거야. 근데 A가 공을 꺼내고 B복원이야. 넣지 않아. B복원이야. 그럼 A가 제일 처음에 공을 꺼내면은 흰 공이 나올 확률 얼마야? 7분의 3이지, 그지? 근데 이제 B가 꺼내려고 해, B가. B는 이런 경우야. B가 이 흰 공을 꺼내려고 하면 뒤에는 무조건 흰 공이 나와야 되는데 앞에 게 흰 공이 나오고 뒤에 게 흰 공이 나올 수도 있고 앞에 게 흰 공이 안 나오고 뒤에 게 흰 공이 나올 수도 있잖아. 맞지? 이 경우 두 가지가 생길 거 아니야. B가 흰 공을 꺼내려면 이해됩니까? 아, 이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지? 잘 들어. 이게 시험 나왔던 거, 이 수능이 아니 진짜 중요한 거야. 잘 들어봐. 여기가 처음에 얼마? 7분의 얼마 돼? 3이제. 그 다음에 여긴 A고 B야. 그지? A고 B야. B도 어차피 당첨 대비를 꺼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흰 공을 꺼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얼마? 6분의 얼마? 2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못 꺼냈어, 이 새끼가. 7분의 얼마야? 4가 되겠죠. 곱하기 얼마? 이거 꺼냈죠. 6분의 얼마? 3이 되겠죠. 앞에 못 꺼냈으니까 꺼냈단 말이야. 그지? 그럼 6, 7, 42잖아. 이거. 6, 6, 7, 42. 계산하지 말고. 그 다음에 3이 6 될 것이고. 요건 얼마? 6, 7, 42에서 얼마? 3, 4, 12 되겠죠. 요거 두 개 다 하면 얼마입니까? 두 개 다 하면 42분의 얼마? 18 돼요. 됐습니까? 요거 계산하면 얼마죠? 7분의 3입니까? 제가 아까 심리적인 얘기 했죠. 예를 들어서 공이 10개 있어. 3개에 100억짜리 복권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나랑 건수랑 꺼냈는데 누가 먼저 꺼내는 게 유리해? 아무나 똑같아. 이해돼? 심리적으로 누가 먼저 꺼내고 싶어? 이 새끼가 먼저 꺼내고 싶겠지. 그때는 선생도 있겠나? 돈이 10억인데 맞지? 어? 똑같은 거야, 사람 마음은. 이해돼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하겠지. 그래, 니 먼저 꺼내라. 어차피 확률은 똑같다. 맞지? 복불복이란 말이야. 누가 먼저 꺼내는지 상관없다고. 하지만 축구는 심리적인 게임이니까 먼저 차는 게 유리하다. 자기가 개발이 아닌 이상. 내 친구 중에서 백모 선생님 있어. 백모 선생님. 어? 백모 민 선생님 있거든? 공을 차면은 앞으로 안 가고 뒤로 가.
그리고 골프를 치면은 항상 앞으로 안 가고 오른쪽이나 왼쪽에 있는 할아버지나 아주머니를 때려. 이게 말이 돼, 그지? 그런 사람은 공을 치면 안 돼요. 그죠? 네, 좋습니다.